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마이크로 열유체 7주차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유체역학 복습을 꽤 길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간고사 때까지 해야 될 것 같고 8주차까지 할게요. 8주차까지 해서 9주차 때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 쪽은 그 유체역학의 기본 내용을 잘 알면 마이크로의 특성이 어떻게 다른가, 큰 사이즈에 비해서 작은 사이즈에서 무엇을 유의하면 되나 하는 것을 이해하면 우리 학부 과정의 그 microfluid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유체역학 복습을 하고 있는데 뭘 했어요? 해석적인 방법 했어요. 해석적 유체역학. 우리가 주로 해석적 방법을 많이 배웠어요. 그쵸? 1학기 때 배웠던 또는 과거에 배웠던 유체역학은 주로 우리가 다루는 것은 해석적인 방법을 주로 배웠을 거고, 오늘 이거 이제 마무리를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험적 방법 소개하고요. 실험적 방법. 그 다음에 세 번째 수치적 방법. 수치적 방법은 내가 그냥 건너뛸 거예요. 이건 수치 해석을 여러분들이 한 학기 동안 배우니까. 실험적 방법도 그 열역학 실험에서 거의 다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8주차가 되고 9주차 때 중간고사 고사라고 이렇게 알고 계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 열유체로 갈 건데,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해석적 유체역학의 그 유체역학을 이제 집약한 차트를 하나 설명했어요. 해석적인 것과 이제 물론 실험적인 방법이 이제 가미가 되어서 최종적으로 완성이 되는 건데, 이게 무디 차트, 무디 다이어그램 또는 무디 차트라고 지난 시간 때 이거 설명했죠. 그래서 유체역학에서 가장 실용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 차트예요. Reynolds number와 friction factor. Friction factor는 friction coefficient의 4배짜리, 4배에 해당하는 거 <clears throat> 이렇게 정의한 건데, 그때 이쪽은 이제 일반 코드를 쓰고 이쪽은 로그 코드, 즉 뭐 10에 10 100, 10의 2승, 10의 3승, 뭐 이런 식으로 10의 4승, 10의 5승 이런 식으로 로그 그래프로 했을 때 그때 이제 2300이면은 얼마야? 이게 1000이잖아요. 1000이 1000 뭐야, 10의 200, 200 이게 1000이잖아요. 그쵸? 10의 3승이면 1000이지? 10의 3승, 10의 3승. 그랬을 때 여기 더 그려야 되겠네. 10의 6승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랬을 때 대략 2300, 여기가 1000이니까 한 요 정도 된다고 치고, 여기 층류일 때와 난류일 때 층류 그래프는 이렇게, 난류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 난류 중에서 이제 <clears throat> 표면 거칠기가 존재하는 경우는 이 위로 이렇게 간다. 이렇게. 그래서 표면 거칠기가 아주 커지면 거의 flat해져요. Flat해진다는 건 뭐냐면 아주 그 rough한 표면 거칠기를 가진 것은 Reynolds number 영향을 거의 이제 안 받는 거예요. Roughness 영향만 받는 거지. 그래서 roughness 이렇게 우리 그 여러분들에게 나눠준 유인물엔 이것을 그냥 K라고도 썼어. K 나누기 D, 이게 roughness. 우리 교과서에서는 보통 엡실론을 많이 써요. Roughness. Roughness 이 표면에 보고 오돌토돌한 거, 요 roughness 그리고 직경이 여기 내경이 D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relative roughness 또는 relative roughness, 교과서에는 엡실론, 여러분들 그 자료에는 유인물에는 K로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걸 K 플러스 이렇게 썼죠. 그래서 roughness, relative roughness에 따라서 이 F 값이 달라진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거 유도했을 거예요. 그 <clears throat> 관내 laminar 층류 유동에서 F 값이 얼마? 64 나누기 Reynolds number. 유도했죠? 어떻게 유도했어? 그 하겐 포아젤 방정식을 풀었지. 예? 그래서 하겐 포아젤 방정식 풀어서 속도 분포를 구하고 속도 분포로부터 wall shear stress 타우 W를 구했어요. 그렇죠? 예. 그런 다음에 F의 정의는 4배의 CF니까 4배의 CF니까 CF가 뭐야? CF가 타우 W 나누기 2분의 1 rho U min의 제곱 대입하면은 이제 다 CF를 구할 수 있고 4배에서 F를 구할 수 있고. 그래서 유도하는 거 이건 꼭 해보라고 그랬어. 이 정도는 알고 그 유도할 줄 알아야 돼요. 중간고사 때 날 가능성이 커.
그 다음에 난류인 경우에는 이 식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 뭐 로그가 들어가 있는 복잡한 식, 그리고 한 번에 구할 수 없고 이제 implicit하다고 그래요. 가정을 해서 다시 구하는 trial and error, 시행착오로 구해야 되는데 너무 복잡하니까 그것을 단순화 형태로 두 가지씩이 제한되고 있다. 그래서 여기 한 2만까지, 한 2만까지, 2만을 기준으로 해서 대략 2만까지는 약간 기울기가 더 크게 떨어지는 거, 2만보다 클 때는 좀 작게 떨어지는 거, 이렇게 구별하자. 그래서 여기 2만 이하는 F 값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0.3164인가? F 값 3164? 0.3164의 레이놀스의 몇 승? 마이너스 4분의 1승. 그 다음에 이쪽 2만 이상 난류일 때는 앞에 숫자는 좀 작죠? 0.184의 Reynolds number의 뒤에 기울기는 더 flat해져요. 마이너스 5분의 1승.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기억하면 되겠어요. 층류일 때 하나, 난류일 때 두 개. 그 다음에 이쪽 이제 일반화된 거. 요것은 그냥 function of Reynolds number와 조도. 어? 무차원한 조도. 요거의 함수다. 굉장히 복잡한 식이 있는데 식 주어지면 우리가 대입만 하면 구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정리하고 나면 심플해요. 층류일 때 F는 64 나누기 Reynolds number. 난류일 때는 이렇게 되는데 0.3164의 Reynolds number의 마이너스 4분의 1승 또는 이쪽은 좀 더 flat한 쪽은 0.184 Reynolds number의 마이너스 5분의 1승. 주로 요 뒤쪽을 많이 써요. 왜냐하면 우리가 설계하는 range가 2만 넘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외워라 하면 요걸 0.184 Reynolds number의 마이너스 5분의 1을 대표로 할 것 같아요. 요걸로 쭉 그냥 그려도 오차가 많이는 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책에 따라서는 그냥 이거 또는 이거를 난류로 대표하는 그 smooth tube일 때 둘 중에 하나 그냥 쓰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 더 엄밀하게 보면 이 기울기가 이렇게 변한다. 완만하게 변하니까 조금 기울기가 클 때는 마이너스 4분의 1승, 좀 더 flat할 때는 마이너스 5분의 1승 이렇게 되겠어요. 이해했죠? 그러면 이제 해석적 방법은 거의 끝난 것 같고 우리가 안 한 부분이, 유인물에 안 한 부분이 난류 모델링인데 난류 모델링은 그 유인물을 한번 그냥 몇 가지만 읽어가면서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유인물 양이 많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제 강의가 위주입니다. 강의만 잘 들으면 되고 제가 강의 때 언급한 부분, 유인물에 언급한 부분만 찾아서 해도 충분해요. 그렇지만 이제 그 유인물을 한 번은 좀 빠르게 읽어보세요. 그래서 전체 흐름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자, 난류 turbulent 모델링 부분에서는 <clears throat> 해석적인 방법 중에 이제 마지막 부분 난류 모델링. 이걸 일일이 다 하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어 28페이지를 보세요. 28페이지 가장 <clears throat> 많이 쓰는 모델이 K epsilon 모델인데 standard 가장 많이 쓰는 난류 모델링이 standard K epsilon model of eddy viscosity. 자, 여기에서는 몇 가지 그 용어의 뜻만 알고 이해하면 충분해요. 우선 eddy viscosity가 뭐냐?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난류의 특성은 소용돌이. 소용돌이죠. 이 소용돌이를 eddy라고 불러요. Eddy, eddy. 와류, 또 뭐 vortex, 다 유사한 말이에요. Eddy, 와류, vortex. Turbulent의 특성은 뭐예요? 층류 유동은 나란히 층을 이루어서 간다. 난류 유동의 특성은 층이 깨지면서 소용돌이가 일어난다. 그래서 3층에서 7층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런데 층류에서는 층에서 층으로 운동량이 전달된다면 이것은 소용돌이를 타고 굉장히 큰 거리도 갈 수 있고, 그래서 왕성하게 운동량이 전달이 되고 열 전달도 잘 된다. 그 대신 마찰 손실은 커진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해석적으로 유체역학 그 지배방정식을 풀려면 층류일 때는 심플한 경우에 손으로 풀 수 있었지만 난류했을 때는 사실상 못 풀고, 풀도록 하려면 이제 풀 수 없는 그 non 소위 수학적으로 non linear term에 해당하는 그 viscosity 들어가 있는 그 term, 점성항을 풀 수 있는 형태로 바꿔줘서 푸는 것을 우리가 모델링이라고 그래요. 특별히 난류 모델링. 그래서 여기 turbulent eddy viscosity, turbulent eddy viscosity가 뭐야? 이게 뭐냐면 우리 mu t라고 쓰죠. Viscosity mu t turbulent. 그냥 그 유체의 점성으로서의 뮤는 그냥 viscosity 또는 molecular viscosity라고 하죠. 점성으로서 그 자체 물질의 성질로서의 그 viscosity, 점성 또는 점도. 이것은 물질의 성질이 아니고 그 유동의 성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유동. 유동이 소용돌이에 있기 때문에 마치 운동량이 더 활발히 전달되는 것처럼 이 점성이라는 거 하는 것은 물질의 성질이기도 하지만 운동량, 모멘텀, 운동량을 잘 전파해주는 역할을 해요. 특별히 이제 이 그냥 viscosity를 밀도로 나눈 거, 이게 kinematic viscosity라고 하죠. 요 kinematic viscosity를 뭐라고 불러요? Momentum diffusivity라고 불러요. 운동량 확산도, 즉 운동량을 잘 확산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동점성, 동점성이다. 동점도다. 그 동점도는 그냥 점도 나누기 밀도다. 그런데 이제 eddy viscosity는 유동에 eddy가 있을 때, 즉 turbulent eddy가 있을 때 마치 점도가 커진 효과가 있는데 실제로 그냥 점성보다 훨씬 커진 효과가 있어요. 10배, 100배, 1000배가 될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래서 얘를 적절히 이제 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뭔가 우리가 아는 값 함수로 뭐 A, B의 함수로 이걸 구해야지 이제 equation에 대입해서 풀 수 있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핵심이 이제 이 eddy viscosity, turbulent eddy viscosity를 어떻게 모델링 할 거냐. 그런데 지금 우리 나눠준 자료 28페이지 보면은 이제 K equation, 뭐 epsilon equation, K epsilon 모델 있는데 의미만 좀 설명해 볼게요. 여기서 K는 turbulent kinetic energy라고 불러요. Kinetic energy가 K에 kinetic. 근데 turbulent일 때 turbulent kinetic energy. 운동 에너지, 난류 운동 에너지쯤 돼. 난류 특성이 있으면 걔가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가 있겠죠? 그것과 epsilon 앞에서 배웠던 그 조도 roughness epsilon 말고 이것은 turbulent kinetic energy의 dissipation rate라고 불러. Dissipation rate. 우리말로 하면 소산율 좀 되는데 dissipation rate. 의미를 생각해 보면 이 유동이 이제 평균적으로는 이렇게 간다고 하지만 난류의 특성은 그 국부적으로 입자 중심으로 해서 이런 소용돌이가 많이 있을 때 이 부분을 따져보면 얘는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걸 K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이 얘들이 이 점성 효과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 운동 에너지가 좀씩 줄어들어. 그 대신 그게 열로 소산돼요. Dissipation, 없어져. 가지고 있는 그 회전 운동 에너지, 물론 여기 흐르면서 직선 운동도 하니까 어쨌든 운동 에너지가 turbulent 때문에 가지고 있는 turbulent 그 kinetic 에너지가 그 중에 일부가 소산돼요. 그 마찰에 의해서, 그 turbulent 그 마찰 효과에 의해서 그 에너지가 좀씩 감소해요. 흘러갈수록 감소해서 그게 결국은 뭘로, 열로 변해서 이제 사라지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어떤 관내 유체를 계속 돌리면 점점 살살 온도가 조금씩 뜨거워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뀐 거예요. 그것을 소산율이라고 불러. 소산. 소산. 없어진다. 소산. 없어지는 율. 그래서 운동 에너지와 난류의 운동 에너지와 그것의 소산율이 밸런스를 이룬다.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저 두 가지 때문에 turbulent viscosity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운동 에너지 2분의 1 로 V 제곱이죠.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 뭐 예를 들어 2분의 1 로 K 제곱, 응? 이것과 근데 실제로는 요건 없고요. 요것과 요 엡실론 그 다음에 여기 어떤 상수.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제 운동 에너지의 제곱에 해당하는 거지. 로의 운동 에너지의 제곱에 해당하는 것만큼 소산된다. 근데 소산될 때 요 turbulent의 점도에 해당하고 여기 어떤 또 상수값이, 여기 상수값이 여기 있겠죠. 여기 상수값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이 소산율은 이 kinetic 에너지의 제곱에 비례하면서 이 점성에 반비례하는 어떤 거, 또는 turbulent viscosity를 다음과 같이 정의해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K와 엡실론만 잘 규정해서 쓰면 이 eddy viscosity를 이제 아는 셈이 되니까 문제를 풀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걸 어떻게 푸느냐는 거의 수치 해석적으로 이제 다 해놨어요. K 엡실론 모델을 사용하면 돼. 거기에 적절한 C값 같은 것만 이제 자기 문제에 맞게 선택해서 쓰면 다 이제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즉 standard K epsilon 모델은 K equation, kinetic energy, turbulent kinetic energy equation이 있고 또 그 중에 일부가 소산되는 그 소산 equation이 있어서 그것을 푸는 셈이 된다. 그럼으로써 turbulent viscosity를 알 수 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다음 페이지 29페이지에 Reynolds stress term model이 있어요. Reynolds stress가 뭐냐, 뭐야? 거기 29페이지 나와 있지? 그 속도, 이 회전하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발생할 텐데 그 어떤 평균 속도에서 X 방향으로 fluctuation 되는 것과 Y 방향으로 fluctuation, 그 곱에 의해서 결국 스트레스를 받는 건데 그 값을 어떻게 모델을 세울 거냐. 그 값이 non-linear, 비선형이기 때문에 손으로 풀 수 없어요. 그래서 그걸 선형화해서 적절한 값을 집어넣어서 푼다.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그 외에도 이제 난류 모델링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여기서 다 할 수는 없고 개념적으로 난류 때문에 해석적으로 풀 수 없는데 그 난류의 문제가 되는 부분, 그 스트레스 부분 또는 그 난류 점성 부분만 어떤 다른 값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다른 값으로 표현해 보자. 그걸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표현해서 결국 풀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이제 해석적인 방법이 끝났고, 그다음 실험적인 방법 봅시다. 실험적인 방법도 나눠준 자료 쭉 훑어보시면 여러분들이 뭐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이제 실험적인 부분, 실험적 유체역학에서는 실험 유체역학, 실험적 유체역학, 어떤 유동이 있을 때 그 유동이 이렇게 비행기 날개 위에 바람이 흘러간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것을 해석적으로 푼다. 그러면 비행기 날개에 있는 어떤 boundary condition, 그 경계층 이론을 대입해 가지고 여기 속도 분포를 이제 주는 거죠. 여기는 no slip condition을 주고 여기는 바람이 비행기 그 옆으로 불어오는 바람의 속도, U infinite 이런 걸 대입해 가지고 그래서 여기 boundary를 푸는 거죠. 층류면은 쉽게 풀리고 난류면 이제 아까 말한 난류 모델링을 써서 풀 수 있는 문제로 바꿔서 푼다. 그래서 결국 이 비행기 날개 표면의 마찰력 같은 것들을 계산으로 구할 수 있다 하는 거고, 실험적으로는 이제 이 안에 이 표면에 뭔가 센서를 박아가지고 마찰력을 구하는 거야. 즉 이 표면에 주로 이제 pressure 센서를 재요. pressure 센서를 재서 마찰 분포, 온도 뭡니까? 압력 분포를 재고 또 할 수 있으면 이쪽으로 뭔가 센서를 재서 속도 분포를 측정하는 거야. 여기서는 압력과 그 유동장의 압력과 속도 이거를 계산했다면, 지배방정식과 boundary condition을 이용해서 계산했다면 여기서는 측정하는 거예요. 측정. 측정해서 압력도 측정하고 속도도 U, V, W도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이제 실험유체역학에서는 압력계에 대해서 좀 가르쳐야 되고 또 속도 측정 또는 뭐 이거에 이제 <clears throat> integration 한 유량 측정 이런 게 필요하겠지. 그리고 한 포인트에서 측정하는 방식이 있고 여기 센서를 대서 이쪽에 속도를 재는 방식이 있고 뭐 pitot tube라든가 뭐 여기 이제 소개가 많이 되고 있어요. 또 뭐 particle, 여기에 particle을 띄워가지고 그 particle이 사진을 찰칵 찍어. 찍기 전에 여기 있던 particle이 몇 초 후에 여기 와 있다. 그러면 속도를 알 수 있죠. 그 PIV라고 그래요. Particle Image Velocimetry. 뭐 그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아마 여러분들 그 열역학 실험할 때 압력 측정 설명했을 거예요. 기억나죠? 거의 내 그 과목 들었으니까 속도 측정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잰다 하는 거가 되겠고, 두 번째로 이제 설명해야 될 부분은 <clears throat> 이제 이 비행기 전체 표면에 가해지는 그 압력 분포, 또 속도 분포, 그 주변의 속도 분포, 또는 뭐 자동차를 설계한다. 그럼 자동차 주변의 그 압력이나 속도 분포, 이것을 direct로 실물로 측정하는 방식도 있는데 비용이 많이 들고 너무 노력이 많이 드니까 그것을 작은 모델로 바꿔서 많이 하죠. 그래서 그럼 이제 실물로 하면은 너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니까 모델로 했을 때 요령이 있어야 되겠지. 예. 그래서 원형과 모델, 원형과 그 모델, 뭐라고 해? 모델, 모형. 모형과 원형 실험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이거를 뭐 10분의 1로 축소해서 모형을 만들어서 실험해서 이걸로부터 뭐 P와 속도와 또 이걸로부터 무슨 friction factor 뭐 이런 걸 구해서 그 마찰력을 구했다. 그러면 이렇게 구한 마찰력과 우리가 실제 알고 싶은 것은 원형에서의 마찰력일 텐데, 원형에서의 마찰력 또는 뭐 드랙 뭐 여러 가지 이런 걸 구해야 되는데 이 모형에서 값과 이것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느냐. 그리고 이 모형이 원형의 그 상황을 그대로 추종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떤 원리가 만족해야 되느냐. 그게 중요한데 그걸 뭐라고 불러요? 그거를 두 가지가 서로 상사해야 한다. 닮아야 한다. Similarity라고 하죠. Similarity, 상사 법칙. 그래서 상사하도록, 비슷하도록, 닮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 원형과 모형이 일단 모양이 닮아야죠. 자동차, 큰 자동차가 이렇게 생겼고 작은 자동차가 뭐 10분의 1이다 그러면 우선 모양이 닮아야 돼. 가로 세로 또 이런 거. 그래서 그걸 기하학적으로 닮아야 한다 해서 기하학적 상사. 이건 당연하겠죠. 10분의 1로 줄였으면, 길이를 10분의 1로 줄였으면 높이도 10분의 1로 줄이고 폭도 10분의 1로 줄이고, 아니 닮아야 돼. 이건 뭐 당연히 이해할 수 있을 거고. 두 번째로 이제 유동도 닮아야 돼. 유동. 유동. 이건 이제 geometric similarity고 similitude 또는 similarity. 유동 뭐라고 그래? 유동 kinematic similarity. 뭐라고 해야 돼? 이걸 유동학적 상사 또는 뭐 kinematic viscosity, kinematic similarity, 운동학적, 유동이 닮아야 된다. 운동이라는 게 이제 시간에 따라서 얼마나 이동하느냐, 그 속도, 유동과 관련된 거예요. 다른 말로 좀 더 명확하게 하면 운동학적 상사. 이건 이제 속도, 운동하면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속도나 뭐 가속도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닮아야 된다. 기하학적인 거는 길이가 닮아야 되지. 길이가 닮아야 된다. 또는 면적이 닮든가, 체적이 닮든가, 길이, 면적, 체적, 뭐 이런 관점에서. 그 다음 운동학적 상사는 이제 운동이라고 하는 건 시간에 따른 변화니까 이런 것들이 닮아야 된다. 두 가지가 원형과 모형에서. 세 번째, 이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해요. 힘. 힘도 닮아야 돼요. 힘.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불러요? 운동학, kinematic, dynamic, 역학적 상사.
역학적 상사. 운동과 힘의 관계니까 유동을 푼다는 그 운동과 힘의 관계. 그래서 힘도 닮아야 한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만족하도록 원형과 모형에서 그 만족하도록 조건을 만들어 놓고 모형에서 실험을 하면 그걸 원형 값으로 환산하면 얼마다라는 걸 얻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해요. 비행기 만들 때, 배 만들 때, 배 무지무지하게 크잖아요. 그 큰 배를 그대로 실험하기가 너무 벅차요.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래서 뭐 10분의 1, 100분의 1 축소 모델을 하고, 또 파도 치는 거를 그대로 흉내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수영장 같은 데다가 여기 파도를 만들 수 있게 장치를 만들어서 계속 여기 주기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하면 이게 파도가 치겠지. 이렇게. 그래서 뭐 100분의 1 모형, 뭐 배를 하나 띄워 가지고 이 배에 걸리는 이제 그 드랙, 저항 같은 걸 다 측정을 해. 그래서 이걸 실제 값으로 환산하면 얼마다. 이런 식으로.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도 풍동 있죠? 자동차 풍동에 자동차 모델을 넣어놓고 바람을 불어줘서 풍동 실험을 하지. 그래서 표면의 속도, 표면 근처의 유동의 속도나 또는 표면에서 압력 분포 같은 걸 다 측정하면 원하는 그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저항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걸 다시 원형으로 환산만 해주면 돼. 아시겠죠? 그럼 이것으로 첫 번째 강의를 마치고 조금 쉬었다가 두 번째 강의 시간에 뵙겠습니다.